브롤에는 암살자 삼 대장이 있다. 이들의 공통점은 난이도가 어렵고 일단 대가리 붙어 박는 brawler들이다. 그중 요즘엔 팽이 제일 심각한데 상대는 이소룡 매드무비 찍고 있지만 우리 팀은 얼차려 받는 것도 아니고 벽에 대가리만 박는다. 어쩌다가 이렇게 모티스처럼 인식이 날아갔을까? 현 시점 인기 일 티어 팽에 대하여 알아보자. 팽은 욕을 바가지로 먹은 기어 업데이트와 함께 등장했는데 팽의 평가는 레온급은 아니지만 개사기 brawler로 평가됐다. 또한 지금은 없어진 미친 능력이 있었는데 일스파가 소환물에도 적용이 됐었다. 하지만 슈퍼셀도 팽 유저여서 너프를 때리지 않았다. 그런데 돌려차기가 나오면서 모든 게 완벽한 미친 챔프가 되는데 씨씨기가 생김으로써 안정성이 생기고 평캔도 가능해서 순간 폭딜이 대폭 증가했다. 그야말로 이때 팽은 최전성기를 누리게 된다. 게다가 사람들의 팽 숙련도가 올라가면서 앞brawler 자리에 올라간다. 하지만 슈퍼셀 특유의 칼 쥐어주고 팔 자르기 패치를 하는데 일스파가 brawler 처치에만 발동되고 체력 궁딜량 너프와 가젯 기절시간을 반토막 내버린다. 일스파가 심하게 너프먹고 가젯 너프로 난이도가 떡상해버려 팽의 입지와 함께 brawler에 대한 인식까지 날아갔다. 하지만 난이도가 높아도 그만큼 캐리력도 높았는데
제로입니다.
와, 짐의 회복량이
아!
게다가 게일의 사지절단 너프로 간접 버프를 먹어 이 tier로 머무르게 된다. 하지만 쉘리 행님의 대각성으로 매판 쉘리가 나오면서 쉘리한테 대가리 받고 뒤지는 troll pick이라는 인식이 부각됐다. 하지만 우리 사랑스러운 팽이 troll pick이라는 사실에 충격먹은 슈퍼셀은 궁 딜량 롤백, 궁 적중시 궁 충전량도 버프해주며 일 tier가 된다. 아니 일 tier가 될 줄 알았지만 쉘리 형님 때문에 이 tier에 머무르고 있다. 하지만 쉘리 형님만 없다면 궁 딸깍만 해도 일디그쌈이 나오는 상황이 많이 나왔다. 그리고 궁게이지 버프로 난이도도 대폭 하락해 상위 tier보다 하위 tier에서 인기가 많아졌다. 무려 브롤볼 모든 맵 픽률 이 등이다. 팽pick하고 대가리 박아도 괜찮습니다. 우리 팽 많이 해주세요. 전 쉘리로 꿀 빨게요.
오늘 알아볼 건 미루고 미루던 크로우입니다. 베타 시절에 크로우를 못 얻어서 나는 잘 몰랐지만 사기 brawler였는지 무려 십이 단 너프를 먹고 글로벌 출시가 되고야 만다. 브롤스타즈를 처음 접할 때 우리는 희귀도가 높으면 성능도 높겠지? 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하지만 스파이크와 크로우를 보면서 생각을 고쳐먹게 된다. 크로우 성능 자체가 너무 구려서 상자에서 나오면 오히려 욕이 나왔다. 슈퍼셀이 전설이라고 바로 육 단 버프를 먹이지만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그런데 메카 업데이트로 간지작살나는 스킨이 나오면서 머리 깨져도 크로우만 하는 이들이 생겨난다. 게다가 그분이 떡상했고 파이퍼의 이스파가 개사기로 나와서 크로우는 결국 관짝에 들어간다. 결국 오 단 버프를 먹고 나름 딜이 세졌지만 그저 유리 대포일 뿐이었다. 그 후 관짝과 삼, 사 tier를 오가며 지내던 중 가젯 업데이트로 신분 세탁을 하게 된다. 여태까지 내가 근접 brawler 위주로 리뷰해서 가젯 업데이트를 많이 깠었는데 크로우에겐 이 업데이트가 그저 빛이었다. 이 가젯이 출시되자 크로우는 물몸이라는 고질적인 문제가 해결되면서 크로우는 그야말로 무적이 되고 크로우는 드디어 날아오른다. 하지만 가젯 one tool이라 바로 너프 먹고 날아간다. 그 후 둔화독이 출시되지만 원거리 강점기였기 때문에 큰 반응은 못 얻었다. 결국 둔화독의 지속시간을 오 초로 늘리는 미친 버프를 하면서 떡상하긴커녕 크로우 단검마저도 힐하면 그만이었다.
결국 슈퍼셀은 크로우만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 독에다가 치유 감소 효과와 사면속 버프, 이가젯의 연구로 일 tier brawler가 된다. 스튜의 출시와 개사기 brawler들이 연달아 출시했지만 지속적인 버프로 체급도 올라가고 카운터도 벨을 제외하고 죄다 너프 먹어서 생태계 교란종 같은 존재가 돼버린다. 결국 슈퍼셀이 심기를 건드렸고 둔화 독의 지속 시간을 이 초 감소했다. 그래도 일스파가 매우 좋아서 상관없었다. 게다가 천생연분 알티와 만나면서 미친 성능을 뽐내기 시작했다. 결국 일스파가 너프에 너프를 먹지만 현재 쉘리 형님의 카운터라 현역으로 뛰고 있다.
오늘 한번 다이너마이크에 대해 알아보자. 베타 때 딱히 특출난 게 없으니 패스하고 브롤이 공식 출시되고 같은 스로인 발리랑 비교되었다. 하지만 발리는 슈퍼셀 연동만 해도 얻을 수 있는 반면에 다이너는 무려 이천 트로피에 얻을 수 있었다. 게다가 발리의 궁이 중첩이 가능하여 매우 사기였기 때문에 다이너보단 발리가 인기가 더 많았다. 원래 쇼다운은 상대가 보이기만 하면 맞짱 뜨기 바빴지만 타 게임에서 욕먹는 티밍이 공식 쇼다운 문화가 되면서 그 유명한 다이너 티밍이 대거 등장했다. 하지만 팸 티밍이 등장하여 그리 오래가진 못했다. 그 후 틱이 출시되고 다이너를 더더욱 쓸 일이 없어지고 이스파도 뭔가 되게 애매해서 쓸 이유가 없던 다이너는 결국 사망한다. 일 년 뒤 가젯도 무슨 이상한 게 나와서 고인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물론 일가젯이 대폭 상향됐지만 입지가 크게 달라지진 않았고 그나마 이가젯 출시와 궁충전량 버프로 가젯 평궁이 가능해졌다. 이 버프들로 몇몇 장인분들은 활개치고 다녔다. 하지만 우리 팀 다이너는 크게 달라진 게 없어 보였다. 하지만 재장전 속도 감소, 일가젯 딜 버프, 이속 버프, 결정적인 폭파 시간이 감소하면서 좋아지긴 했지만 오히려 이 단 점프가 막혀 낭만이 사라졌다. 하지만 파괴되지 않는 벽이 다시 등장하여 투척수들이 간접 버프를 먹자 잘하기만 한다면 충분히 캐리할 수 있는 투척수 brawler가 된다. 또한 대회에선 특정 맵에선 밴을 먹을 정도로 좋아졌다.
물론 대회에서이지 경쟁전에선 여전히 발리에게 밀렸다. 또한 다이너도 하차를 받아 좋긴 한데 롤의 직스 마냥 엄청 커지거나 루처럼 즉발로 터지게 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아쉽네요. 또한 이번에 다이너 점프의 제공시간이 줄어들어 이 단 점프를 다시 쓸 수 있게 됐다. 지금 현재 하차로 이 tier를 유지 중이다. 알고 보니 슈퍼셀의 딸이 였던 엠버에 대해 알아보자. 엠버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일 브롤로윈 업데이트 때 출시됐다. 엠버는 최상위 등급인 전설 brawler이기에 슈퍼셀이 이악물고 개사기로 만들었는데 모티스급의 이속에다가 초당 피해량 삼천삼백육십이라는 어마어마한 딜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단숨에 그때 완전 적폐였던 맥스를 제치고 오피 자리에 올라간다. 이때 당시 엠버 사정거리에 드는 순간 순식간에 녹아버리고 암살하려 해도 매우 빠른 이속 때문에 가젯까지 끼면 쫓아가기도 전에 녹아버렸다. 이러한 사기성 때문에 결국 슈퍼셀이 칼춤을 추기 시작하는데 체력 nerf, 궁 충전량 nerf, 궁 딜 nerf 등 상당히 큰 nerf를 먹었지만 어차피 매우 빠른 이속으로 평타로 다 녹여버리면 그만이었다. 그렇게 엠버의 방화극은 계속됐다. 하지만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 때 이속이 무려 매우 빠름에서 보통으로 감소했고 평타들이 강불에서 약불로 nerf 먹었다. 사지가 마비된 엠버는 결국 광짝에 들어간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엠버는 슈퍼셀의 딸이기에 체력 buff, 평타딜 buff를 먹고 다시 날뛰기 시작했지만 곧바로 딜 nerf 먹이고 왜인진 모르겠지만 궁 딜을 좀 세게 buff해줬다. 하지만 또 왜인진 모르겠지만 또 nerf를 때렸다. 나는 이렇게 잠깐 불붙은 엠버가 또다시 날아가는 줄 알았지만 궁딜이 상당히 세져서 관짝에선 벗어났다. 하지만 브롤 역사상 최악의 패치로 엠버는 또다시 날아가는데 바로 삼 대 삼에서 탄창이 영 개인 상태로 부활하게 변경되면서 엠버는 삼 대 삼 폐급 brawler에 가입할 뻔했지만 다행히 긴급 패치로 탄창 삼분의 일이 돌아오면서 그나마 나아졌지만 상당한 간접 nerf를 먹었다. 게다가 meta도 암살자 플러스 원딜 meta가 오면서 엠버는 다시 관짝에 들어간다. 그 후 몇 개월 동안 패치 없이 그저 절대 뽑으면 안 되는 전설 brawler 일 위를 지켰다. 하지만 신화 기어의 출시로 엠버는 필벤케가 되는데 처음 나왔을 땐 이게 구리다 versus 개사기다로 찬반이 갈렸지만 막상 당해보니 아주 미친 기어였다. 기어를 장착 안 해도 지형 장악력이 좋았지만 신화 기어로 인해서 상대를 거의 움직이지 못하게 할 정도로 사기적이었다. 결국 둔화량이 반토막 났지만 재장전 기어가 엠버랑 매우 잘 어울리면서 나쁘지 않은 brawler가 된다. 또한 개적패 찰리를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어서 엠버의 tier가 조금 올랐고 이번에 엠버가 버프 먹으면서 나는 정말 엠버가 괜찮은 brawler라고 생각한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패치로 모든 가젯 고정 데미지가 올랐는데 엠버의 이 가젯은 무려 두 배 이상으로 증가하였다. 나는 솔직히 이 가젯은 엠버의 다양한 단점들을 모두 보완해주는 좋은 가젯이라고 생각한다. 알면서 당할 수밖에 없는 이 가젯 한번 써보세요. 약 파는 거 아닙니다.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팔 비트에 대해 알아보자. 팔 비트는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 랭크 추가와 함께 출시했다. 브롤토크에선 한국인 혈압 오르는 속도 때문에 구려 보였지만 생각보다 아주 좋은 brawler로 출시된다. 육천 트로피에서 무료로 얻을 수 있었고 이속을 제외한 모든 스탯이 깡패라 다 해고 다녔다. 그런데 팔 비트 하면 딱 떠오르는 구스타 파워가 출시되는데 바로 보너스 라이프이다. 이 능력은 게임 내에서 한 번 즉시 부활한다는 것이다. 솔로 쇼다운에서 미친 성능을 보여주는데 큐브 차이가 나더라도 삼 초에 삼 탄창이라서 역관광하기 쉬웠다. 삼 대 삼에선 보너스 라이프가 잘 쓰이진 않았지만 당시 솔쇼에선 팔 비트들은 해치웠나 하면 부활했다. 한 번 죽으면 끝인 솔로 쇼다운에서 가장 사기적인 스타 파워였다. 또한 치즈 팩토리에서 지 혼자 적기지를 부술 수 있는 엄청난 위력을 보여줬다. 결국 두 주 만에 칼질을 당하는데 평타 너프, 재장전 시간 너프, 보너스 라이프를 부활 시 탄창 연계로 너프를 먹었지만 애초에 무적이 삼 초라 탄창 채우면 그만이었다. 이때 당시 암살자들도 팔 비트는 기피했으며 너프를 먹었지만 오피 자리를 지켜냈다. 결국 무적 시간을 이 초로 너프 매기지만 적폐인 건 마찬가지였다. 또한 신규 brawler에게도 비슷한 스타 파워가 출시되는데 이건 나중에 알아보자. 결국 부활 시 무적이 삭제되고 비로소 팔 비트는 관짝에 들어간다. 하지만 바로 한 탄창을 돌려주며 그전만큼은 아니었지만 일 티어 자리를 지켰다. 그 후 재키와 함께 등장한 가젯 업데이트로 팔 비트도 궁터렛으로 순간이동하는 생존기 가젯을 받았는데 지식인들은 엄청난 거리를 이동하는 모습을 보고 개사기일 것이라고 추측했지만 출시하고 보니 가젯을 쓰면 터렛이 파괴되어 쓰레기 취급을 받았다. 그래도 금방 가젯을 써도 터렛이 파괴되지 않게 버프 먹었다. 보너스 라이프에 더불어 생존기 가젯까지 생기니 안정성이 더더욱 올라가며 솔로 쇼다운 오피 brawler에 등극했다. 무려 솔쇼 팔 비트로 이천오백 점을 달성한 유저도 있었다. 슈퍼셀은 부활이 게임성과 맞지 않다고 판단하여 보너스 라이프를 삭제하고 터렛 주변에 있으면 이속이 빨라지는 오버클럭을 출시한다. 팔 비트 유저들은 보너스 라이프의 장례식을 애도하기 전에 새로 나온 오버클럭이 아주 좋게 출시해서 만족했다. 이제 솔쇼는 퇴물이 되고 삼 대 삼에서 아주 좋은 성능을 보여줬다. 이때쯤에 팔 비트 얼굴을 연타하면 Easter egg로 미니게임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게임 내에선 막힌 것 같고 외부 링크로 들어가면 플레이할 수 있다. 오버클럭이 생긴 이후 일에서 이 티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었지만 매우 느린 이속 때문에 인기가 없었는지 체력 버프를 좀 세게 먹었지만 그 brawler 때문에 잠시 코마 상태가 된다. 여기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슈퍼셀의 balancing 목적은 모든 brawler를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즉 픽률이 저조한 brawler를 buff시켜주는데 팔 비트는 좋지만 인기가 없다는 이유로 엄청난 buff를 먹는다. 궁의 피해량 증가율 효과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떡상시키며 벨페 담당자 안부를 묻고 싶을 정도로 미친 딜이 나왔으며 쇼다운을 제외한 거의 모든 모드에서 쓰였다. 결국 팔 비트는 다시 한번 칼질 당하는데 overclock 이속 증가량 감소, 피해량 증가율 거의 rollback, 그 후 탱커 meta와 팔 비트를 능가하는 원거리 brawler들의 출시로 팔 비트는 다시 한번 관짝에 간다. 게다가 요즘 원거리 brawler도 세트이 하나씩은 있는데 콜트마냥 믿을 건 자기 aim밖에 없기 때문에 보스전, 로보 럼블에서만 쓰이는 노가다 brawler로 전락한다. 결국 슈퍼셀의 보여주기식 buff인 체력 buff를 먹는다. 그런데 이번에 팔 비트가 월드 파이널에서 heist나 특정 map에선 무조건 pick되거나 ban 당했는데 기본 체력이 만이나 되고 일 스파를 착용하면 피해량이 무려 오십 퍼센트나 증가하는 궁으로 kill 확정률을 높여주다 보니 대회나 상위 tier에선 좋은 brawler로 평가되고 있다.